어때요? 맛있죠?
진짜 맛있어요.
감독님 질문지 보셨어요?
네?
질문지 보셨어요, 이거?
아니요?
어.
근데 저게 그렇게 유행이야?
아니 근데 저는 저런 유행은 아닌데 병원에서 병원 아 병원 그 성형 성형외과 병원을 갔는데 이제 의사가 그런 거야.
어, 어. 어, 어.
아 성형할 게 없어요. 괜찮아요. 그냥 가세요. 이렇게 했대요. 그래서 어 왜 없다고 하는 거야? 그러니까 지금 하나 건들면은 너무 큰 금액이 있으니까 그냥 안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얘기를 한 거예요.
뭐라는 거야?
그러면은 그 그 그게 이제 손해인가 손해가 아닌가.
<laughs> 난 지금 이해를 못하겠어, 그 질문 자체를.
그냥 그게 질문 자체예요. 그냥 많이 돈이 큰 금액이 드니까 하지 말라. 근데 그 말은 즉슨 지금 그냥 안 건드려도 괜찮다 이거잖아요. 다른 거 하라고 하니까.
야, 그, 근데 어떻게 그렇게 긍정적이니? <laughs> 너무 긍정적이다.
아니 그치 그냥 막
안 건드려도 괜찮다고 안 했어. <laughs> 더 큰 걸 건드려야 된다고 했어.
아니 아니 내 전체적으로 봤을 때 이게 손해인가 아닌가.
손해가 아닌가?
아, 근데 저는 손이 아닌 것 같아요.
네. 손해 아닌 것 같아요.
왜?
그쵸? 손해가 아니죠.
네.
근데 이 사람은 손해라고 하는 사람.
아, 물론 개인 정이 있으니까.
이 사람.
어.
내가 거기 갔으니까 그 시간 쓴 게 아까워서 그냥 손해다?
음.
근데 <laughs> 처음부터 서로 못 받아들인 거 봤죠?
네. 와, 어떻게 그걸 어떻게 만나셨어요?
맨날 이렇게.
사람들이 생각보다 다 진짜 다른 생각을 많이 가지고 있더라고.
음, 빚이 백억이지만 나만 바라보는 애인데 재산이 백억이지만 항상 바람 피우는 애인.
뭐? 진짜 너무 징그러운 질문이다. 빚이 백억인데 날 바라보잖아?
음.
진짜 너무 싫을 것 같아. <laughs> 바람 펴?
어, 재산이 백억인데.
어, 펴, 펴, 펴.
그러니까 바람을 피는 애인데 근데 무조건 만나야 되는 거죠.
아, 바람 펴.
그러니까
어.
계속 만나야 돼요?
계속 만나야 돼요.
아, 계속? 결혼은 아니지.
아, 바람 피는.
아, 근데 그 재산 백억을 나한테 준대, 안 준대?
그건 아니지 또. 그냥 재산 백억이 있는 거야. 그냥 부유하다는 거지.
아.
이거는 빚 백억이 있잖아? 그러면은 사람도 구, 굳어져. 그럴 수밖에 없어. 걔가 나랑 행복하겠니? 맨날 도망 다니지?
음.
음.
어.
막 도망은 다니지만 리아님 그 찾아와. <laughs> 리아님을 좋아하니까.
아, 스토커야. 솔직히 둘 다 고르기 너무 어려워.
그치. 그래서 토론인 거지.
응, 맞아. 너는? 너도 지금 고르기 힘들어. 이거 지금 성격 좋다고 해도 고르기 힘들어.
이상형이야 완전. 딱 맞아.
아, 자, 생긴 걸로 가야겠다.
어 이것도 있다. 평생 하나만 할 수 있는 경우 머리 감기, 이빨 닦기.
아, 아,
평생 하나만 하시죠.
이, 이빨 닦을게요.
이빨 닦는 걸로?
네, 네.
머리는 괜찮아요?
아니, 머리는 밀게요.
못 밀어.
아, 아니 왜 자꾸 만들지? 아니 머리를 안 감기밖에 없잖아요. 그래서 밀고 이빨은 이게 돈도 많이 들고 이게
음. 얘는 촬영해야 되는데 머리 삭발하실 거야?
예, 예, 괜찮아요. 근데 나는 머리는 이렇게 여자들은 자주 그렇게 많이 감진 않지 않나.
음.
맞아, 맞아.
<laughs> 누구야? 누구야?
뭐야? 한국 글자? 한글?
아, 근데 진짜 솔직히 감는 건 진짜 귀찮거든?
음.
그래서 안 나가는 이상 많이 감진 않는데 왜요?
음. 음. 또 있다. 친구 없이 살기, 폰 없이 살기. 둘 중에 하나.
친구 없이 살기. <laughs>
아예 사람, 아예 주변 사람.
친구 없이 살기.
저도 없고 아무도 없어요.
친구라고 안 하면 돼.
아, 지나가다 만난 사람?
어, 어 그냥 아니 아니 우리 그냥 직 직장인 직장 친구.
사람 없이 살기, <laughs> 폰 없이 살기.
음. 어, 이게 낫겠다.
음, 이게 낫겠다. 어때요?
미안해. <laughs> 아니 아니야.
적어요.
난 폰 없이 살기지. 필요 없어. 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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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폰 필요 없어.
진짜로?
어.
오.
나 폰 안 쓰는데? <laughs> 그 어, 패드지 뭐.
패드?
그냥 이렇게 뭐 티, 티비나 똑같이 티비.
그러면 사람 없이 살기, 기기 없이 살기.
그만해. <laughs> 감독님은?
저 번호피 살기.
폰 없이 살기? 어,
다음
음, 인터넷
다.
폰 없이 살기네.
살기. 아,
아, 아니 친구 없이 살기.
근데 솔직히 말하잖아? 둘 다 없어도 돼. <laughs> 난 인터넷 없이 살아, 살면 될 것 같아.
무인도가 좋다.
아, 예. 예. 아니요?
내 결혼식에 한 명도 안 오기 대 내 장례식에 아무도 안 오기.
와.
뭐가 고민될까요?
장례식에 아무도 안 오기가 낫지. 내가 죽었는데 뭐. 왜 고민해, 그걸? 에? 결혼식에 안 오면 좀 아쉽겠지.
귀 조용하세요.
어. <laughs> 그 블루문 틀어놓을 거거든?
음,
음.
그래서 그, 어, 진짜로.
<laughs>
블루문 틀어놓고 난 핑크 색깔로 그 영정사진 꾸며놓을 거거든.
어, 어.
진짜로. 내가 그렇게 해놓겠다는데 왜?
아니, 거기까지 생각을 해? 라는 생각을 했어요, 지금.
어, 나는 블루문을 틀어놓으려고. 영정사진 요새 디지털로 하는 거 알아? 근데 가봤더니 디지털로 하더라고.
어, 어, 오,
할머니들이 구름에 이렇게 돼 있는 거야. 이렇게 구름, 배경이 구름. 거기 웃어야 되잖아요.
어, 어,
장례식장. 그래서 어, 처음에는 놀랬어. <laughs> 너무 지나가는 거야. 그래서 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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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치.
이러고 왔는데 너무 예쁜 거야. 그래서 어? 어 좋은데? 이러면서 나도 꾸밀 수 있겠구나. 내가 왜 그 검정색 꾸무죽죽한 거야. 하지만 다 울어야 돼.
아,
다음. 화장할 때 하나만 쓸 수 있다면 아이라이너, 팩트, 마스카라, 립.
저도 골라야 돼요?
뭐 화장할 때 하나만 쓸 수 있다면 아이라이너, 팩트, 마스카라, 립.
뭐라고?
이 팩트는 파운데이션 말하는 것 같은데? 아무튼
팩트. 나 팩트 쓰니까.
무조건 팩트로?
팩트.
진짜 생각 안 해도 되고 팩트?
팩트. 하, 나 나갈 때만 화장하는데?
아, 그럼 팩트?
어. 팩트지. 어. 그래야 좀 정리된 느낌? 그리고 입술은 깨물면 되더라고.
아, 깨물면 뭐가 돼? 인싸 친구 대 집순이 친구. 인싸 진짜 인싸야. 집순이는 진짜 집순이야.
그 지가 인싸고 지가 집순인데 나랑 뭔 상관이야.
<laughs> 그러니까 둘 중에 하나만 고를 수 있다.
인싸가 나을 것 같아.
친구를 꼭 하나 사귀었다.
인싸 친구가 나은 것 같아.
인싸 친구?
어, 그냥 인싸면 뭐해?
진짜? 완전 인싸야.
뭐가 달라져? 내 삶이랑? <laughs> 내가 집순인데?
어,
덕분에 그런 데 갔잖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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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인사이드 아웃?
그 뭐야? 뭐지? 어.
어, 그치.
엠비티아이 맞출 수 있겠다.
뭐요? 저 뭔데요?
이에스에프제이요.
이에스에프제이요?
네.
아니, 저 I예요.
어?
어, 근데 그, 그래도 맞췄다.
J 맞았어요?
오, 네, 맞아요.
어, 제일 맞았어요.
아, 이번에도 깝이다.
어, 진짜 깝이다. 어.
아, 고민, 고민되지 않아요?
아, 저 고민 안 돼요, 이거.
어, 뭔, 뭔데요, 감독님은?
전 집순이 친구요.
진짜요?
네.
왜요? 안 만나실 거예요?
아, 아니요, 아니, 무슨 말이에요?
미안.
아, 근데
아, 그, 그거는.
너무 고민되네. 집순이는 진짜 안 나올 거 아니야.
나, 나가 좀 안 나가긴 하지.
근데 나오시긴 하잖아요. 아, 그러니까 그런 거 말고.
그러니까 아니지.
가지 마! 이러면서.
놀고 맨날 다른 친구들이랑 다 같이 있어.
어, 그런데 집에도 못 가게.
그러네. 너 인싸 친구를 뽑길 바라는 거니? 이게
유행에 쫓기지 않고.
쫓기면 안 돼. 쫓기면 안 될 것 같아. 어쨌든 뭐 이런 거는 이렇게 너가 얘기해준 거 이런 거는 기획한 해준 거니까 이런 거는 너무 해야 된다고 생각하는데 이제 내가 갖고 있는 고유의 이런 거를 하려면 내가 행복한 거를 하는 게 맞다는 생각이 드는 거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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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내가 해야 내가 좋아하는 걸 해야 되는 게 맞다. 행복한 걸 해야 되는 게 맞다라는 생각은 들지.
그럼 구독자한테 한마디 하세요.
아, 컨텐츠에 대해서는 물론 유행에 쫓아갈 것이지만 물론 여러분이 원하시는 컨텐츠 뭐 추천해 주시는 거 아니면은 <clears throat> 트렌디한 거 뭐 유행하는 거 다, 다 할 거지만 제 거 지키겠다는 얘기예요.
저 말도 또 시작이네.
<laughs>
내 거다, 내 거다.
응.
어, 그냥 저의, 저 자체를 좋아해 주시는 블루문 여러분께 정말 감사하다는 얘기를 하고 싶었고 사랑한다고 말씀드리고 싶었고 안녕히 계세요.
음, 음, 음.
<laughs>
Good, good 마무리. 토론 여기까지.
아, 안녕히 계시고, 어, 오늘 진짜 재밌었어요. 오늘 샐러드도 맛있게 먹고, 어, 이제 또 이제 고기 먹으러 가야 돼요. <laughs>
아, 미치겠다.
어, 진짜 재밌었어요. 오늘 진짜, 어, 제가 정말 사랑하는 이모가 함께 했거든요.